안녕하세요. 주식에 전재산을 투자했다가 일억 원을 잃고 절약하는 삶을 살고 있는 구사년생 직장인 구사일생입니다. 이천이십 년 취업 후 십일월부터 주식을 시작했으니까 주식을 한 지도 벌써 사 년이 되었네요. 알뜰하게 모은 전재산 이억 원이 일억으로 반토막이 나면서 최근에 제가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손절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 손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주식 손절은 꼭 필요한 것일까요? 주식 명언 중에 그런 말이 있죠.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손절을 잘하는 사람이다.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등으로 기준을 정해놓고 해야 더 큰 손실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저도 이렇게 손절가를 미리 설정해뒀더라면 아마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끝날 수 있었겠죠? 저는 주식 손절이 항상 너무 어려웠어요. 분명 단타를 노리고 들어갔지만 주가가 내리면 언젠가는 오르겠지 라며 희망회로를 돌리고 손절하지 못한 채 몇 개월, 몇 년을 그냥 놔뒀어요. 그러면 또 다른 수익을 위해서 물린 종목은 그대로 두고 다른 종목을 사게 됐고 그 종목이 또 물리게 되는 이런 악순환을 통해서 어느새 제 계좌는 종목 백화점을 차려버렸습니다. 이렇게 손절을 하지 못한 탓에 백화점을 차린 것이 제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예전에는 사실 여러 종목을 사는 것이 유리한 줄 알았던 적도 있었는데요. 자금이 분산되니까 리스크도 분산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알게 된 점은 종목 백화점으로는 주식에서 절대 성공할 수 없다입니다. 저는 한때 종목을 사십 개 넘게 가지고 있었고 지금은 최종적으로 이십 개가 남은 상태예요. 이십 개의 비중은 각각 다르지만 편의를 위해 한 종목당 계좌의 오 퍼센트 비중으로 가정해볼게요. 그 중에서 한 종목이 운이 좋아서 상한가로 판다고 쳐요. 그래봤자 그건 제 전체 계좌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좌에 별 기별도 안 가요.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나머지 종목에서 시퍼렇게 골고루 얻어맞으면 전체 계좌가 멍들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용돈 수준의 눈앞에 작은 수익을 보느라 전체 계좌를 움직일 생각을 하지 못했더라고요. 그동안 주식 백화점을 운영하면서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을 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제 보유 종목들이 우량주가 아닌 테마주, 급등주 등 잡주가 많아서 물타기를 해도 기다린 반등은 오지 않고 손실이 점점 더 커져나갔어요. 게다가 최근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국내 증시가 연일 하락하고 예상치 못한 개연빔으로 증시가 폭락하는 걸 겪으면서 현금 보유의 중요성과 안 좋은 종목을 빠르게 손절하는 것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제가 존버라는 명목하에 제 주식을 너무 방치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썩은 살은 가만히 놔두면 더 썩는다 라는 생각으로 작년 하반기부터는 물려있던 종목들을 과감하게 손절하기 시작했어요.
썩은 살을 도려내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 번은 한 종목이 올라와서 수익을 보면 수익 금액만큼 다른 종목에서 손절하고 빠져나오는 방법이에요. 이 경우에는 총 수익금을 본전으로 맞추면서 종목을 정리하는 것이고요. 이 번은 먼저 몇 종목을 손절한 후 그 금액을 다른 우량주에 몰아넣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을 손절한 후 빼낸 자금을 한 종목에 투자하는 방법이죠. 하지만 이때 썩은 살보다 현금이 아주 많다면 굳이 안 도려내도 되고 차근차근 물을 타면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배우는 기회로 만들면 됩니다. 저는 정말 딱 한 달 생활비만 빼고 전 재산을 주식에 투자했었기 때문에 이미 손실 중인 종목에 물을 타기도 더 이상 어려웠고, 그렇다고 더 내리기만을 가만히 기다릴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 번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돌아보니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총 열 종목을 전액 또는 부분 손절했는데요. 어떤 종목을 얼만큼 손절했는지, 그리고 그때 손절했던 판단이 과연 옳았는지 이천이십사 주식 손익 총결산 리뷰를 해볼게요. 우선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종목들을 얼마나 손절했을까요? 팜스토리, 서울반도체, 인콘, 인포뱅크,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까지 총 다섯 종목은 전액 손절을 해서 보유 종목에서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보성파워텍, 엠케이전자, 대우건설, 웹젠, 모아데이터는 추후 다시 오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우선 부분 손절만 진행했어요. 이렇게 손절을 통해서 총 천오백만 원을 손실받고 삼천일백만 원을 회수했습니다. 하지만 손해가 있다면 수익도 있었겠죠? 그럼 올해 얻은 수익은 총 얼마일까요? 올해는 유한양행, 신풍제약, 신성델타테크, 씨이랩, 휴마시스, 카카오뱅크를 매도했고 총 삼백구십만 원의 수익을 얻었어요. 마이너스 천오백사십만 원 손실에 삼백구십만 원 수익이니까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총 실현 손익은 마이너스 천백오십만 원이네요. 숫자로 보니까 더 처참하네요. 그냥 손절 안 하고 존버할 걸 괜히 판 것일까요? 올해 주식을 손절한 게 과연 잘한 선택인지 제가 매도했을 때의 가격과 현재의 가격을 비교하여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표는 제가 손절한 종목들의 현재 가격인데요. 총 손익을 비교해보자면 제가 매도했을 때 당시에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오백만 원이 더 떨어진 마이너스 이천만 원이네요. 그때 매도를 하지 않았더라면 총 자산이 오백만 원은 더 줄어들었을 거예요. 제가 매도했던 당시보다 가격이 오른 종목이 유일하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인포뱅크입니다. 그래도 인포뱅크는 총 삼백만 원 정도로 비중이 낮았기 때문에 여러 백화점 종목을 정리한 것이 저에게는 더 의미가 있는 셈이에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오백만 원을 추가 손실 보지 않았으니 손절한 게 훨씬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하나 아쉽다면 그때 모든 종목을 그냥 손절할 걸 그랬다?
부분 손절했던 종목들이 지금은 하나같이 가격이 더 내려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여튼 배운 점은 썩은 종목을 계속 들고 있으면 더 썩는다는 것입니다. 얼른 나뭇가지를 잘라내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더 이득일 수 있어요. 특히나 내가 백화점이면 빨리 정리해서 주식수를 줄여야 됩니다. 썩은 백화점을 들고 있는 이상 아무리 현금을 투하해도 제자리 걸음일 뿐이더라고요. 손실이 난 종목은 이미 잃었다는 걸 인정하고 얼른 팔고 다른 좋은 종목을 저점에 사는 게 더 회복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손절도 할 줄 알다 보면 나중에는 손절이 두렵지 않을 수 있고 마이너스가 더 커지기 전에 적절한 타이밍에 손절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앞으로는 잡주를 손절하고 회수한 자금을 조금씩 우량주로 옮겨서 투자하려고 합니다. 미래 전망이 있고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투자하면 국내 주식이 전체적으로 하락할 때도 그건 전반적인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지 회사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며 충분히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점차 계좌를 회복하고 다시 차곡차곡 모아서 실패를 극복하고 성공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 구사일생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 인생의 두 번째 이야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